안녕하세요, 피클입니다. 오늘은 옷장 정리할 거고요. 이제 여름 옷은 다 넣고 이제 가을과 겨울 옷을 꺼내야 될 것 같아요. 옷을 정리도 하고 제가 마트 가서 씨앗을 사왔는데 그것도 한번 심어보려고 해요. 집안은 따뜻하니까 씨가 발아하지 않을까요? 점심부터 먹고 다음에 옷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떼. 굉장히 싫은 표정 아니에요? 이거 봐봐. <laughs> 나가고 싶어하는 이 표정. 너무 귀여워. 참을 수가 없어. 이거 봐봐. 완전 짜증났어. 응? 짜증났어. 언니가 잡아서. 라떼야. 좋아? 갈 거니? 갈 거야? 라떼야. 씻고 왔어요. 옷도 갈아입고 왔습니다. 이제 여기 옷을 정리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날씨가 추워졌잖아요, 이번에. 그래서 제가 조금 해놨었어요. 반팔을 걸려있는 걸 좀 내리고 그랬었는데 여기 있는 거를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입고 싶은데 어떻게 입어야 될지 진짜 모르겠어요. 이렇게 입고 다니고 싶은데 어떻게 코디를 해야 될지 모르니까 맨날 박아만 두고. 모르겠다. 일단 이런 거는 다 옷장으로 들어갈게요. 제 겨울 박스인데요. 진짜 없죠? 이 한 박스가 다예요. 수면 바지 하나에다가 목도리, 고양이 털과 함께 들어있는 이 따뜻한 그런 옷. 제가 옷이 진짜 없거든요. 히트텍? 그냥 맨투맨. 이거는 목티, 검은색 목티. 이것도 히트텍이네요. 아니다, 이건 검은 티다 그냥. 이거 좀 제가 좋아하는 거. 이 옷을 제가 좀 좋아하거든요. 이거를 입는데 약간 이런데 포인트도 있고 정말 좋아하는 옷이에요, 이거를. 여기 이제 목티 같이 입으면은 뭔가 패션 센스가 있는 사람 같은 느낌. 88년 보니까 제가 옷이 다 검은색이네요.
여름 내내 잘 입고 다녔던 노란 티도 넣고, 여름 바지 잘 가. 이 운동할 때 입는 이 옷들, 여름 반팔. 반팔 얘네들은 냅둘까? 아니야. 운동을 다닌다고 하면 그때 꺼내는 걸로. 이건 뭐야? 아, 이것도 바지. 이거는 언니랑 커플티. 프린트된. 여기 또 운동복이 하나 있네요. 여름에 잘 입고 다녔어요. 이 바지는 기모 바지인데 왜 나와 있을까요? 이것도 제가 한동안 진짜 잘 입고 다녔거든요. 이런 바지를 뭐라고 하더라? 잘 가라 바지들. 면 바지. 이거 두 개 같은 거예요. 그냥 바지, 짧은 바지. 이건 슬랙스인데 슬랙스는 냅두고, 검은 티셔츠. 아, 이거 그거다. 곰이 인사하고 있어요. 귀엽죠? 진짜 장난 아니다. 이거 보세요. 옷이 다 검은색이야. 다. 완전 올블랙. 다 검은색. 그래도 여름 잠옷 중에서 반팔은 냅둔다고 하지만 바지는 안 입거든요. 바지 정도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선인장 바지. 귀여운 거. 시장에서 샀어요. 5,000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잠옷 같은 거 살 때 시장 가면은 진짜 싼 것 같아요. 또 남성용으로 사면은 재질도 좋고 주머니도 깊어요. 됐다. 정리했다. 그래서 제 여름옷은 이게 답니다. 진짜 얼마 없죠. 이제 이걸 넣으러 갈까요? 이거는 옷장에 넣어줄 거예요. 이 아우터들은 기모니까 나중에 꺼낼게요. 니트랑 이런 것도 입을 때 하나씩 꺼내서 옮기면 될 것 같네요. 바뀐 게 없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이것도 다 해놔가지고 두 개만 뺐을 뿐이고, 여기도 한 상자로 끝났고, 역시 여러분, 물건을 많이 사지 마세요. 물건을 많이 사면 정리할 게 많아. 근데 물건이 없으면 정리할 게 없어. 너무 좋잖아. 여러분, 이제 제가 뭘 할 건지 아시겠어요? 바로 식물을 심는 겁니다. 저희 집에 원래 바질이랑 커피나무가 살고 있었어요. 선인장들도 있고. 근데 라떼가 집에 오면서 이게 식물을 많이 물어뜯더라고요. 왜 물어뜯는지 모르겠는데 막 흙도 파헤치고 막. 지금 라떼가 집에 온 지 1년이 좀 넘었거든요? 1년 동안 식물을 키운 적이 없는데 이번에 제가 마트에서 씨앗을 사왔잖아요. 이거를 심어보려 합니다. 흙 있고요. 삽 있고요. 화분 있고요. 그냥 붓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흙은 채웠고 설명서를 읽어볼까? 화분에 흙을 채우고 물을 주고 이제 물을 줘볼까요? 이렇게 물을 많이 줘도 되겠지? 사실 잘 몰라요. 이제 이쪽 반은 바질을 심을 거고 이쪽 반은 토마토를 심을 거예요. 1에서 2cm 깊이로 심어주세요. 겹치지 않도록. 이렇게 찌른 다음에 씨앗을 심으면 되는 거 아닐까? 이 중에 몇 개만 살아나도 되는 거니까 토마토도 똑같이 심자. 토마토는 씨앗이 하얘서 잘 보이네요. 됐어. 이렇게 해서 잘 덮어서 살살, 너무 깊진 않을 거야. 이제 분무기로 물을 뿌리면 된대요.
됐다. 자, 이제 이렇게 다 심었는데요. 라떼가 구경이 오네요. 꼭 이런다니까? 흙 같은 게 궁금한가 봐요. 먹지 않을 거지, 이번에는? 궁금해 죽어 아주 그냥. 카메라도 궁금해, 라떼야? 나와줄래? 고맙다. 이렇게 잘 심었잖아요. 이걸 이제 창가에 두고 키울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싹이 나겠죠? 7일 정도 된다고 했으니까 다음 주에 싹이 났는지 알려드릴게요. 원래 여기가 화분 자리거든요. 근데 라떼가 지금 밥이 있어가지고 살짝 치우고 식물을 넣고. 자, 이렇게 냅두면은 잘 자랄 거예요. 이건 원래 자리 냅둬주고 다음 주에 후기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오늘의 일상은 끝났습니다. 옷도 정리했고 화분도 심었고 또 뭔가를 하려고 그랬는데 기억이 안 나네? 이 정도면 됐겠지. 계절마다 옷 정리하는 게 진짜 너무 귀찮아요. 조금밖에 없는데도 귀찮아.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고 이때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